길 안내. 열두 살 때부터 시를 썼다. 무엇이든 다른 것을 할 수가 없을 때면 시는 무력감에서 탄생한다. 그러므로 시의 힘은 무력감에서 나온다. 모터사이클을 모는 일과 정반대의 위치에 놓이는 것이 시를 쓰는 일이다. 모터사이클을 모는 동안 우리는 우리가 접하는 주변의 모든 사실과 빠른 속도로 타협한다. 몸과 기계는 나아갈 길을 찾는 눈을 따른다. 냉정함을 잃지 않은 채 자유롭다는 우리의 느낌은 결정을 하고 결과를 기다리는 시간이 지극히 짧다는 사실에서 온다. 그리고 어떤 저항이나 지연이 있게 되면 우리는 이를 비스듬히 비껴가는 반동의 계기로 이용한다. 모터사이클을 몰 때 삶을 계속 이어가고자 한다면 거기에 있는 것 이외에 어느 것도 생각하지 않는다. 시는 사실 앞에서 무력하다. 무력하지만 인내력을 잃은 채 무력한 것은 아니다. 모든 것이 시에 저항하기 때문이다. 시는 결과에 어울리는 이름을 찾지 결정에 어울리는 이름을 찾지 않는다. 시를 쓰는 동안 우리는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일을 제외한 모든 것에 귀를 기울인다. 옷, 벗어던진 신발, 그리고 머리 빗는 솔처럼 시는 거기에 없는 것에 대해 이야기한다. 아니, 더 적절하게 말하자면 우리 앞에 없는 것에 대해 이야기한다. 한 세기 전 스페인 북서쪽에 있는 갈리시아인들의 마을 베탄소스 이곳 저곳에서 수천 명의 사람들이 플로리다, 쿠바, 중앙아메리카로 이민을 떠났다. 그래서 베탄소스라는 이름은 그들에게 내면화되어 있다. 내가 그리는 그림에다 계속 이 단어를 써 넣었던 것은 이 때문이다.
모터사이클을 모는 사람은 바람을 누비듯 앞으로 나아가고 신은 그 반대 방향에서 다가온다. 하지만 그들이 서로를 지나칠 때 둘 사이에 때로 함께 나눈 것이 있으니 그것은 베탄소스와 같은 이름이 의미하는 바에 대한 똑같은 연민의 마음이다. 그리하여 거기에 내 사랑이, 똑같은 사랑이. 아득히 먼 곳. 이 장작을 준비한 사람은 내 아버지였던가요? 성냥불을 켜는 손은 역사의 일부일까요? 바람이 따져 묻고 불길이 답합니다. 이민자의 불. 스튜 냄비의 균형을 잡기 위해 무릎을 꿇은 채 앉아 부엌의 어머니를, 수건을 쓴 머리를, 당신을 떠올립니다. 그리고 당신을 다시 불러봅니다. 당신 마당의 양귀비 꽃들이 내 구름 속에서 흩어집니다. 천구백이십육 년 십일월 오일생. 배나무 잎이 나날이 붉어져 갑니다. 무엇이 피를 흘리고 있는지 나에게 말해주오. 여름은 아니지요. 여름은 일찍 가버렸으니까요. 마을도 아니지요. 마을은 술에 취해 길 위에 있지만 아직 쓰러지지는 않았으니까요.
내 가슴도 아닙니다. 내 가슴은 더 이상 피를 흘리지 않으니까요. 국화꽃이 더 이상 피를 흘리지 않듯. 이달에는 아무도 숨을 거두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외국인 노동허가증을 받을 만큼 운이 좋은 사람 역시 아무도 없었습니다. 식사로 수프를 제공받고 헛간에 잠자리가 허락된 우리는 십일월의 날씨가 으레 젖어들게 하는 것 이상으로 자살에 대한 생각에 젖어들지는 않습니다. 어둠 속에서 바라보는 그대여, 무엇이 피를 흘리고 있는지 나에게 말해주오. 이윤 때문에 잘려나간 세상의 손들이 피를 흘리고 있습니다. 유혈의 거리 거리에서. 남은 것들. 환하게 빛나는 손님들이 떠났습니다. 푸른빛의 장식들이 거두어지고 그늘을 드리우지 못하는 빛이 창문 위에 낀 모진 성의를 눈 감아줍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풀들이 그네들의 씨앗을 흩뿌리던 곳에서는 철 구조물의 갈라진 틈 위로 이제 얼음이 잠자리를 마련합니다. 하지만 아직 안타까워하지 마오. 개똥 집박 위에 작고 조심스러운 눈동자가 살며시 다가오는 침묵이, 이 조심스러운 시행들이 여전히 증언하고 있으니까 우회적으로 인간의 변치 않는 끈기를.
자화상. 이제 보니 나는 그 전쟁에 너무도 가까이 있었던 것 같다. 나는 전쟁이 끝나고 팔 년이 지난 후 총파업이 실패로 끝났던 그 해에 태어났다. 하지만 나는 베리식 조명탄과 파편 옆에서 몸을 잃어버린 팔다리들이 떠있는 진창 위로 깔아놓은 판잣길 위에서 태어났다. 나는 겨자가스로 둘둘 말린 채 죽은 이들의 시선에서 태어나 참호 속에서 끼니를 제공받았다. 나는 살아남으리라는 근거 없는 희망이었다. 엄지와 검지 사이에 진흙을 묻힌 채 아부빌 근처에서 태어난 나는 내 인생의 첫 해를 살았다. 카키색 군용 배낭에 집어넣은 휴대용 성경의 책갈피 사이에서 나는 내 인생의 둘째 해를 살았다. 표준형 육군 급료지불대장에 간직한 한 여인의 사진 석장과 함께. 내 인생의 셋째 해인 천구백십팔 년 십일월 십일일 오전 열한 시에 나는 상상 가능한 모든 것이 되었다. 세상에 눈길을 줄 수도 있기 전에, 울음을 터뜨릴 수도 있기 전에, 굶주림을 느낄 수도 있기 전에 나는 영웅들이 살아가기에 적합한 세상이었다.